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월 9일 오늘의 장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증시는 금요일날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시장은 급락이 나왔습니다. 일단 장 초반에 좀 상승이 나왔었죠. 장 초반에 상승도 나오고 조금씩 반등이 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왔었지만 결국에는 큰 폭으로 일단 하락세가 나왔는데, 왜 하락이 나왔냐라는 것을 일단 좀 본다라고 하면 일단 고용지표가 뭐 안 좋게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뭐 엄청나게 뭐 안 좋게 나왔다라고 말을 하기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하나씩 본다라고 하면 일단 고용지표 결과를 보면 비농업 임금 일자리는 14만 2천 개, 일단 예상치보다 하회가 됐죠. 일단 비농업 일자리는 일단 예상치보다 하회가 됐고, 실업률은 예상치에 부합되는 이러한 결과가 나와줬습니다. 이 일자리가 조금 예상치가 하회가 됐다 하더라도 한 2만 개 정도 하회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상치보다 뭐 대폭 하회도 아니고 그냥 예상치 하회이기 때문에 일단 크게 악재이긴 하지만 뭔가 좀 엄청난 악재다, 경기 침체까지 당장 불러올 만큼에 대한 고용이 무너졌다라고 판단하기는 아직 좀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앞으로 계속적으로 좀 체크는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 고용이 계속적으로 현재 무너지고 있고, 그다음 추가적으로 고용뿐만 아니라 유가도 무너지고 있죠. 현재 유가도 같이 무너지고 있고, 유가뿐만 아니라 또 뭐죠? 구리도 무너지고 있죠. 이런 것들 현재 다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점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현재 보고는 있습니다. 지금 그러한 우려들이 미국에서 현재 나오고 있고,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까지도 같이 영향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실질적으로 경기 침체는 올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 근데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가 온다 안 온다 라고 확실히 보기는 어렵다. 그 상황 중에서 이번 고용지표로 인해서 미증시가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는 좀 과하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들어요. 미증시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좀 과하지 않나 라는 생각은 좀 들긴 듭니다. 일단 이날 계속적으로 미국 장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고용지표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급락이 나온 게 아니죠. 고용지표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이날 있던 FED 위원회 빅컷 발언, 결국에는 지금 시장은 0.5포인트 인하는 경기 침체라고 보고 있죠. 0.5포인트 인하는 0.5포인트 인하는 경기 침체라고 판단이 되면서 이날 있던 FED 위원회 발언으로 인해서 FED 위원이 빅컷 발언을 해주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다시 시장에 나왔다. 즉 고용지표도 무너진 타이밍에 이 위원회 발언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안 좋게 나와주면서 시장은 투매가 투매를 불러일으키면서 단기적인 쇼크가 나왔다 정도로 일단 시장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0.5포인트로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불안감으로 0.5포인트 인하구나, 빅컷 인하구나 라고 현재 시장은 보고 있다는 것이겠죠. 일단 이렇게 시장을 좀 보고 있는 듯하고, 일단 지금 하락폭은 좀 과하다. 특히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저번 주 한 5% 빠졌나요? 5일 동안 한 5%, 6%, 한 5에서 6% 정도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 시장도 좀 많이 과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투세에 대한 얘기가 새롭게 나오는 것도 아니죠. 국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악재가 있죠. 미장의 하락, 국장이 하락되는 이유는 미장의 하락, 그 다음에 금투세, 그 다음에 중동 전쟁, 그 다음에 북한 이슈까지, 핵을 쏘니 안 쏘니 이런 얘기도 요새 좀 나오고 있죠. 지금 국장의 하락 이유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국장 저번 주에 하락세를 본다라고 하면 일주일 동안 한 5% 6% 정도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유는 명확히 없어요. 그냥 미장이 밀려서 밀렸다. 근데 금투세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중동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북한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네 가지의 재료 다 알 수 있는 거는 새로운 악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악재가. 이 네 가지 악재는 새로운 악재가 아니죠. 원래 예전부터 있던 악재였고, 특히 금투세 같은 경우, 특히 금투세에 대한 얘기도 새롭게 나온 얘기들이 아니죠. 이번 연도 초부터 금투세를 시행을 하니 안 하니에 대한 얘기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미장보다 상승폭이 더뎠던 거고요. 일단 새롭게 나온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국장이 이렇게 크게 밀린 이유는 일단 궁극적으로 보면 그냥 뭐가 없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뭐가 좀 없다. 그냥 지금 자리는 일단 뭔가 좀 멘탈 좀 잘 잡아야 되는 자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미국도 마찬가지고, 특히 국내도 마찬가지고, 특히 국내 같은 경우에 빠질 만큼은 일단 거의 다 대부분 빠졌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더 밀리려면 전저점 675인가요? 670 라인이 깨지면서 670 라인이 깨지면 이제 또 잠깐 또 투매가 나올 수가 있겠죠. 투매가 나올 수 있을 듯 한데, 국장은 이제 여기 오늘 중에 좀 단기 저점이 한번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듭니다. 어느 정도 미장의 하락 부분도 미리 좀 선반영한 느낌이고요. 일단 그런 것도 봤을 때 지금은 멘탈 나가서 손절, 투매, 따라간 손절해서 현금 확보한다 억지로 이러한 느낌보다는 그냥 이번 주는 그냥 좀 차분히 지켜보는 게 계좌를 좀 지키는 방향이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억지로 뭐를 한다 라기보다는 그냥 이번 주는 차분히 지켜보는 게 낫다. 특히 손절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손절을 하더라도 증시가 좀 올라왔을 때 손절을 하는 거지, 오늘 같은 자리에서 손절한다라고 하면 손실폭이 좀 커질 수가 있겠죠. 일단은 멘탈을 좀 잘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나오고 있고, 나오겠지만 이번 연도는 미 대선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연준에서 경기 침체 발언을 쉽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예전 코로나 때도 그렇죠. 코로나 끝나면서 파월이 예전에 이런 말을 했었죠. 작년인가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파월이 경기 침체는 없다라고 말했죠. 코로나 사태 때 경기 침체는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근데 어땠나요? 경기 침체 계속 좀 없다 없다 얘기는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파월은 말을 바꿨죠. 경기 침체가 왔다 한 순간에서 말을 바꿨기 때문에 얘네들이라고 말을 안 바꾸라는 법이 없죠. 그런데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 미 대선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쉽게 경기 침체가 왔다라고 말을 할 수 없을 거예요. 이 경기 침체가 왔다라고 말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되나요? 지금 민주당이랑 공화당이랑 지지율이 박빙이죠. 공화당이랑 이 지지율이 박빙이죠. 해리스랑 트럼프 지지율 박빙이기 때문에 이번에 파월이 만약 경기 침체 발언을 해버린다라고 하면 민주당 쪽에는 당연히 큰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지지율 박빙인 게 엄청나게 밀릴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트럼프 쪽은 당연히 호재고요. 근데 이러한 발언을 쉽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쉽게 할 수는 없을 것이고, 일단 경기 침체에 대한 발언은 쉽게 나오지 않을 거다. 또 언제 만약에 이번 FOMC에서 파월이 경기 침체는 없다라고 또 말해 준다라고 하면 증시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다시 또 크게 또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죠. 일단 그 반등이 문제는 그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냐가 이제 문제겠죠. 일단 그 부분을 좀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주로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화재 테마, 몇몇 애들, 그 다음 자율주행, 바이오 이렇게 좀 올랐는데 강한 테마는 없습니다. 일단 증시가 크게 밀려가지고 강한 테마는 없고, 일단 오늘도 증시가 밀린다라고 하면 품절주나 이런 애들이 좀 뜨겠죠. 근데 품절주나 이런 애들 갭이 좀 크게 뜨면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해지 테마들을.
갭이 좀 크게 뜬다라고 하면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오히려 큰 폭의 하락이 시작되는 종목들은 오히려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게 뭐 어떤 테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대표적으로 반도체나 이런 애들은 하락폭이 크겠죠. 엔비디아 크게 밀렸으니까. 그런 애들 하락폭이 큰 애들은 한번 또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듯 합니다. 뭐 시간에서도 뭐 크게 뭐 볼 것들은 없어요. 크게 볼 것들은 없고, 일단 뉴스를 좀 본다라고 하면 일단 뭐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 고용지표 부진, 경기 침체가 아닌 연착륙 신호. 일단 당장은 뭐 연착륙 신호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근데 만약에 계속적으로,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좀 걱정되는 거는 제일 걱정되는 유가예요. 유가가 여기서 더 크게 밀려버린다라고 하면 좀 진짜 위험하지 않을까 좀 생각은 들긴 듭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연착륙 신호라고 볼 수는 있다. 지금까지는. 다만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이 이제 11월 이후, 특히 11월 이후가 11월까지도 중요할 것이고, 11월 이후에 발표될 경제 지표들이 계속적으로 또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연착륙이 아니라 경착륙이 될 수가 있겠죠. 오히려 시장이 위험할 수가 있다. 진짜 진짜 위험할 수가 있는 신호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일단 그 부분은 계속적으로 2, 3개월 정도는 계속적으로 좀 관심 가지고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빅컷 금리나 가능성 열어놓은 월러 연준 이사, 이 사람 때문이죠. 개인적으로 증시 하락의 이유는 이 사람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갑자기 빅컷에 대한 가능성 열어두면서 진짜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을 더 키웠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일단 금요일 증시 하락은 고용지표가 문제가 아니라 이 연준 월러 연준 이사, 이 사람이, 이 아저씨가 말을 해가지고 시장이 큰 폭으로 좀 하락이 나왔다라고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0.5포인트 이하는 못할 거예요. 일단 0.5포인트는 안 될 것 같고 0.25를 계속적으로 좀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일단 0.25를 한다는 생각이 들고, 일단 뭐 9월 18일 열리는 FOMC가 일단 좀 중요하겠죠. 이때 0.25냐 0.5냐, 그리고 파월이 어떠한 발언을 하냐가 중요할 듯 합니다. 일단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뭐 해리스 트럼프에 대한 얘기도 또다시 또 나오고 있죠. 내일이죠. 내일 이제 또다시 시작되는데, 내일 이제 미국 대선 토론이죠. 뭐 오늘 또 뉴스 보면 트럼프가 또 이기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 토론 앞두고 트럼프가 이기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이 토론이 좀 중요할 듯 합니다. 일단 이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없죠. 얘네, 이 지금 이 사람, 이 해리스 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트럼프 쪽은 그래도 지금까지 했던 뭐 미 대선 이런 토론, 아, 말을 잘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좀 알고는 있어요. 근데 해리스 쪽은 숨겨놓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홀짝이죠. 그냥 홀짝.
홀짝이에요, 홀짝. 진짜 말을 엄청나게 언변에 대한 능력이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트럼프를 압도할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지금까지 나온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오히려 반대로 이번 대선 토론에서 그냥 어버버버 하고 끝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버버버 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일단 홀짝에 대한 인물이고 이번 대선 토론이 아마 이 지지율에 대해 좀 지지율에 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이번 대선 이기는 사람이 좀 다시 또 추세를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해리스에 대한 숨겨진 게 많죠. 이 사람이 뭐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도 모르고 일단 숨겨진 게 많기 때문에 이번 대선 토론은 좀 집중해서 봐야 된다. 해리스 쪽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호재가 뭔가 나올 게 있을까 싶기도 해요. 개인적으로는 당장 뭔가 좀 큰 말을 엄청나게 잘해서 진짜 트럼프를 토론에서 압승하지 않는 이상은 호재가 좀 나올 게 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긴 듭니다. 일단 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는 봐야 되겠죠. 이쪽은 계속적으로 미국 대선 테마는 연말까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중요한 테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뭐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동부 마을 추가 점령 뭐 계속적으로 뭐 얘기 나오고 있는데, 그냥 뭐 이런 얘기들 나올 때마다 그냥 재건 쪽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요. 재건 쪽은 얘네들은 크게 뭐 증시가 영향을 안 받고 있죠. 얘네들이 추가적인 전쟁이 된다라고 해서 그 말은 진짜 종전되기 전에 그냥 누가 더 땅을 많이 들고 있냐에 대한 마지막 싸움이다 라고 그냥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건 애들이 급락이 나오면 이런 것들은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애플페이에 대한 이것도 오랜만에 또 나왔네요. 교통카드 곧 나오나 티머니 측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일단 뭐 또다시 애플페이 테마가 한번 또 형성이 되어 주는지, 뭐 하잉크 코리아, 한국정보통신 등등 예전에 애플페이 테마가 강했었죠. 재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작년에 한번 좀 강했는데 뭐 한번 또다시 오랜만에 한번 또 테마가 형성되어 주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실 내년 증원 백지화 불가. 일단 또다시 선을 그었네요. 일단 요새 응급실에 대한 얘기가 또 많이 나오고 있죠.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뺑뺑이, 응급실 뺑뺑이에 대한 얘기가 또 많이 나오고 있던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떻게 또 얘기가 또 추가적으로 또 나와주는지 계속 좀 관심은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네들은 일단 뭐 관련주로는 뭐 교육, 그 다음에 원격 진료 이런 애들이 있죠. 그냥 한 번씩 힘 받을 자리면 그냥 한 번씩 힘 받겠죠. 일단 뭐 큰 테마는 아닌데 그냥 기술적 반등 한 방쯤 그냥 나올 만한 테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미용, 의료기기 해외 매출 4년 내 2배로.
지금 최근에 시장 급락인데 시장 차트가 살아있는 애들을 보면 미용, 의료 이런 애들이죠. 이런 애들이 차트가 좋죠. 뭐 노브랜드, 그 다음에 뭐 공구몬도 계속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 뭐 실리콘투 이런 애들 차트들 보면 계속적으로 그냥 차트가 안 무너지고 있어요. 그만큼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주식들은 상단에서 계속 형성되고 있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이렇게 테마가 또다시 한번 또 크게 형성되어 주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지금은 노브랜드, 공구모만 좀 오르고 있죠. 크게 테마가 형성된다라기보다는 뭐 노브랜드, 공구모, 화장품 쪽은 한국 화장품 제조 그 정도만 좀 시세를 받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좀 지지부진하다, 그 정도로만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또 테마가 형성되면 또 다 같이 한번 좀 움직일 수는 있겠죠. 그리고 국내 배당주 미국보다 더 올랐다. value up 덕분이다. 이제 국내 배당주들 보면 대표적으로 이제 금융권들이 있죠. 보험, 금융권, 이제 이런 애들이 있는데, 뭐 차트들 보면 다 크게 올랐죠. 뭐 KTNG, 한국금융지주, 메리츠 금융지주, 뭐 우리 금융지주 등등 이런 애들 있죠. KB금융 이런 애들 다 크게 올랐는데, 지금 얘네들도 똑같죠. 위에 거랑 view가 똑같아요. 얘네들도 실적이 실질적으로 받쳐주고 있어가지고 차트들이 증시가 하락이 되든 상승이 되든, 증시가 하락이 되더라도 차트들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애들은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애들. 특히 이 value up 쪽은 value up이라는 호재, 그 다음에 금리 인하라는 호재, 더블 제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연말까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얘네들 계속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대왕고래 보러 해외 석유사들 이달 2차 로드쇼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일단 뭐 대왕고래 테마가 또다시 한번 또 크게 좀 형성되어 주는지 또다시 관심 가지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도 연말까지 긴 호흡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 뭐 아이폰 16 공개에 대한 얘기도 또 나오고 있던데, 오늘이죠. 오늘 이제 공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관련주들, 뭐 LG이노텍, 덕우전자 그냥 한 방씩 좀 튀어주는지, 뭐 얘네들뿐만 아니라 AI, on-device AI 테마 이런 것들도 그냥 짧게 한번 형성되어 주는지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뭐 얘네들 그냥 체크 정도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전기차 배터리, 전고체 이런 애들도 같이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뭐 원전 쪽도 뭐 또 얘기가 또 나오고 있던데, 뭐 윤석열 대통령 체코 순방에 동행한다, 이재용이 동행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원전 쪽에 대한 재료가 또 추가로 좀 나와주는지도 같이 한번 보시면 되겠죠. 일단 뭐 다 짜잘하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뭐 크게 분위기가 바뀌진 않을 겁니다. 그냥 예전에 최근에 강했던 테마들 위주로 계속적으로 테마 순환매가 나오는 시장이겠죠. 근데 다만 1, 2등주만 강하고 나머지 3, 4등주는 힘이 많이 약한 시장이에요. 수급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대장주, 그 다음에 부대장주 위주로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계속 강조드렸듯이 이번 주는 일단 뭐 이런 수익을 낸다라기보다는 이번 주는 좀 멘탈을 잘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자리는 주가가 많이 싸진 자리이기 때문에 크게 뭔가 쫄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자리에서 쫄면 더 이상 주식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자리는 멘탈 잘 잡고 이번 주는 좀 잘 견디는 게 현명하다. 이번 주는 뭐 각종 고용지표, 그다음 다음 주 연휴까지 껴 있어가지고 뭐 재미있는 움직임은 안 나올 거예요. 근데 멘탈만 잘 잡아도 괜찮을 듯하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장전 준비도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수익을 많이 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